오늘은 한국춘란 비료를 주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화분 위에 있는 동그란 하얀 덩어리는 마감프K 비료로서 난 위에 올려놓으면은 우리가 매일 물을 줄 때 이게 조금씩 녹아서 난 뿌리에 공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마감프K는 질소, 인산, 가리, 마그네슘이 골고루 들어있는 비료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 이 하이포넥스는 분갈이를 3월에 한국춘란 분갈이를 하고 난 다음에 영양제로서 뿌리 활착, 칼슘 공급, 그 다음 이식 전후에 주는 신활력 액체로서 영양제가 되겠습니다. 하이포넥스입니다. 보통 1000배로 물에 희석을 해서 물조루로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하이포넥스 영양제를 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물조루로 뿌려주면 되겠습니다. 하이포넥스, 자, 골고루, 자, 물조루로 공급을 이와 같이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와 같이 물조루로 하이포넥스를 한번 주고요. 우리 사람으로 치면은 소고기 정도가 되겠고요. 여기에 마감프K 비료는 밑반찬, 뭐 김치나 된장, 그렇죠. 밑반찬 정도의 식물에 대해서는 비료가 되겠습니다. 질소, 인산가리 성분이 되겠고요. 물조루로 한 달에 한 번 정도 공급해주는 이 하이포넥스는 우리 사람으로 치면은 소고기국 정도에 해당이 되는 영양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하이포넥스는 500배 정도로 물을 희석해도 되고요. 보통 1000배로 물을 희석해서 주면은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신라입니다. 신라 화분이 3개가 되겠죠. 신라 됐고요. 품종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면은 한국춘란 청금소입니다. 청금소 잎이 날렵하죠. 꽃은 노란 황화소심이 되겠습니다. 청금소, 청금소, 귀한 청금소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황금소입니다. 황금소도 역시 황화소심으로 써 황금소 노란 콧대가 올라오겠습니다. 청금소고요. 다음은 만물입니다. 만물이고요. 그 다음에 는 명금보입니다. 명금보요. 명금보. 자, 초기 봄에 신화 신촉이 두 촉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송정입니다. 자, 잎이 노란 스트라이프 줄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품이고요. 여기 봄 신화가 뾰족하게 올라오고 있죠. 비료 옆에, 하얀 비료 옆에 봄 신화가 하나 싱싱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보셨고요. 또 송정이 됩니다. 송정 싱싱한 촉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싱싱한 촉이 올라오고 있고요. 또 여기에 청금소, 청금소 옆에도 마감프K 비료 옆에 촉이 싱싱한 촉이 올라오고 있죠. 보이시죠? 청금소입니다. 여기도 봄에 한 촉이 싱싱한 촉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황금소도 여기에 싱싱한 촉이 신촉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다음 여기 신라도 볼까요? 신라도 한 촉이 지금 요거는 크죠? 오른쪽에 봄에 신촉이 이거 많이 컸습니다.
이것도 신라고요. 신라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태극선이고요. 이거는 능인소입니다. 능인소고요. 자, 오늘은 한국춘란 비료에 대해서 비료와 영양제를 거름을 비료 성분으로 한국춘란에 우리 사람이 밥을 먹듯이 난초도 한국춘란 난초도 비료와 물을 공급해 주어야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한국춘란 비료와 영양제 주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